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이탈리아를 뒤집어 놓은 기괴한 생물. 무엇일까요? 바로 파란 게 맞아요. 푸른 게예요. 이탈리아가 왜 이렇게 큰 문제에 직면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아는 그 푸른 게가 이탈리아를 정복하고 있어요. 아니, 이건 장난이 아니에요. 이탈리아 요리에 꼭 필요한 조개를 푸른 게가 다 먹어치우고 있다고 합니다. 파란 게가 현지 생물들을 다 먹어치우면서 어업 산업에 엄청난 피해를 입혔답니다. 가격은 천정부지. 사람들은 물론 정부까지 발 동동 굴렀어요. 정부는 게를 잡기 위해 이백구십만 유로를 투자하고 하루에 십이 톤이나 게를 잡았다고 하네요. 그런데도 게의 수는 줄어들지 않아요. 신기하죠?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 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깜짝 놀랄 일이에요. 우리는 기뻐했어요. 왜냐면 게가 너무 맛있으니까요. 이탈리아에서는 매일 수십 톤의 게가 버려진다고 하는데 이건 우리에게는 부러운 일이죠. 한국에서는 게로 찜과 양념게장을 만들어 먹는데 완전 맛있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의 게요리는 너무나 맛있고 유명하고 비싼 고급 음식입니다. 아, 이탈리아의 파란게도 우리가 먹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탈리아의 파란게 문제는 한국에게는 정말 흥미로운 주제였어요. 우리나라에 왔더라면 게 씨앗은 벌써 말랐을 거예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아마도 이 소식 듣고 이탈리아게 수입을 추진하려는 사업가분도 계실 듯한데요. 저는 이탈리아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Oh my friend. 이탈리아, 그 게를 버리지 말고 나에게 싸게 팔아라. 요즘은 머리 아픈 소식들이 많아서 가벼운 소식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이 무더위에 목감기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아프다 보니 또 한 번 느낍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무더위에 항상 건강관리 잘하세요.